2025년 을사년 무토와 기토일간 운세를 살펴보면 1. 무토는 을사년의 결실을 맺을 경금으로 이어지게 하는 중재의 해이다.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외부 교류 활발해지는 시기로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사람들 간 안정을 이끌어주고 개인적인 편안함이 생길 수 있다. 승진, 진급, 합격 등의 경사 기대해 볼 수 있다. 2. 무토일간에게 을사년은 정관과 편인으로 사주에 정인이 있다면 소임을 맡고 직책이 생길 수 있지만 없다면 무산될 수 있다. 편인은 인연에 얽매인 것들이 많아질 수 있는 것, 융통성 발휘 가능하다. 3. 기토일간의 2025년 운세를 보면 습해지는 가를 잘 살펴보아야 한다. 숨기는 것이 많아질 수 있다. 병화가 지나치다면 지나친 투자나 빠른 결과는 주의하고 현재의 건강을 잘 살펴보자. 정화가 있다면 경험하고 목표를 세우고 움직일 수 있는 시기이다. 기토에게 을사는 편관과 정인으로 전략적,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으로 확장위에 실속을 다진다. 구조조정을 하거나 긴축 정책을 할 수도 있고 그동안의 지지부진한 것은 정리하고 투자 등 새로운 것에 눈 돌린다. 25년 을사년 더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자.